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0월 14일 목요일 연중제 28주간 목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 이어서 계속 우리 월요일부터 월, 화, 수, 목요일까지 계속 로마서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은 바오로의 생애와 사상, 그 다음에 화요일은 로마서 주의 성경 본문. 어제도 조금 했고 오늘은 하느님의 의로움에 관해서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하느님의 의로움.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요거를 읽고 여기를 딱 읽으면 연결이 딱 되죠. 마음이 막, 그죠? 주님께는 시편 130편이 딱 이게 연결이 돼요. 네, 우리는 성경 공부를 하기 때문에 통과. 내일하고 모레를 루카복음 할까요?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갖고 하루 종일 묵상하기는 좀 부족해요. 그래서 내일 금요일, 토요일 이틀에 걸쳐서 전체적으로 루카복음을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바오로의 생애와 사상 복습. 그냥 이거 자료 안 띄우고 그냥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바오로 사도는 7개의 편지를 썼다. 바오로 친서는 7개다. 테살로니카 1서, 갈라티아서, 고린토 1서, 필리피서, 빌레몬서, 고린토 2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로마서. 그리고 바오로 사도의 중요한 자료는 사도행전에 있는데, 사도행전은 루카복음사가가 썼다. 루카복음사가 두 편의 작품을 썼는데 하나는 루카복음서, 또 하나는 사도행전. 근데 루카복음사가는 바오로를 만난 적이 없다. 참고하시고, 예, 바오로는 언제쯤 태어났을까? 예수님과 한 10살 차이 정도로 추정합니다. 네. 출생지는 다르소, 타르수스. 바오로 사도는 독실한 유다교 가정에서 태어났고 철저한 바리사이 중에 바리사이였고, 그리고 율법학자가 되려고 한 율법학자 지망생 뭐 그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복음 선포할 때 홀몸이었다. 홀몸. 네, 이 홀몸은 미혼이다. 꼭 그런 건 아니다. 결혼했지만 상처했다. 상처. 꼭 그렇지 않다. 이혼했다. 모른다. 별거 중이다. 모른다.
하여튼 홀몸으로 복음을 전했다. 예. 바오로 사도가 결혼 안 했다 했는데 마누라가 죽었다. 그런 건 모르는 일이다. 그 얘기입니다. 바오로는 사도행전을 보면 사울이라 그랬다가 나중에 바오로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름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사울로였다가 로마 그리스식 이름으로 바오로로 했을 것이다. 직업은 천막자는 천막 만드는 일을 했을 것이다. 건강 상태는 그렇게 뭐 건강한 편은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데 43년경에 신비체험을 했다는 거죠. 36년경에 부활하신 예수님과 만남을 갖고 43년경에 깊은 묵상 중에 신비체험을 해서 계시의 말씀을 듣고 확신을 가지고 이제 복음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43년경에. 네. 자, 성격은 행동으로 옮기는 투사행위고 다혈질 있고 정열이 넘치는 사람이었다. 그러나 말을 잘하는 달변가는 아니었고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걸 하기 때문에 또 깨달은 걸 말하기 때문에 감동을 주는 편지와 또 이렇게 웅변, 뭐 강론 이런 걸 했다. 그는 집안은 유다교 집안이고 그가 산 시대는 교육은 희랍식 교육을 받았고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로마 지배 시대에 살았다. 그는 유다교의 열심한 철저한 바리사이 중에 바리사이이기 때문에 유다교 율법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다고 확신을 가진 사람인데 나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 회심하게 되었다. 회심은 36년경에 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36년 사건은 스테파노 순교 사건이고 그리고 다마스쿠스 체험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그래서 36년에서 45년까지 피정기간이었다. 그동안에 뭘 했을까? 그거는 나중에 다음 주쯤에 다시 한번 아주 굉장히 중요한 신명기 구절을 가지고 묵상을 해 보겠습니다. 그것이 십자가 신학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네. 피정 동안 그렇게 쭉 했었다. 그리고 이제 확신을 가지고 제1차 전도여행을 떠났는데 5년 동안 45년에서 49년까지 4년, 5년 정도 전도여행을 떠났고, 그 다음에 다 돌아와서 예루살렘 사도회의가 열렸고, 안티오키아 사건도 있었고, 제2차 전도여행 중에는 첫 번째 신약성경 테살로니카인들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를 썼고, 나머지는 다 3차 전도여행 중에 에페소에서 썼다.
3년간 머무르면서 썼고, 맨 마지막 일곱 번째 편지는 코린토에 가서 3개월 머물렀을 때, 그때 최종적으로 로마인들에게 보낸 편지를 썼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와서 체포되었고 2년 동안 구금당했고 1년 동안 로마를 갔고, 로마에 가서 2년 동안 가택연금 상태에 있다가 나중에 풀려났다 것입니다. 네. 자, 로마서 주에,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보낸 편지다. 어저께 쭉 했었죠. 바오로 사도가 로마서를 보낼 때는 네로 황제가 로마를 통치하고 있었다. 네. 그래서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바오로 사도가 창립하지 않았다. 베드로도 안 했다. 그랬습니다. 베드로도 안 했다. 아마 다른 데서 세례받았다가 로마로 가서 이렇게 형성된 공동체였을 것이다. 그래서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 공동체는 이방계 그리스도인과 유다계 그리스도인이 섞였을 것이다. 그런데 유다인들이 하도 유별나서 로마에서 유다인 추방령이 내렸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해제가 됐을 때 들어왔을 때 굉장히 많은 갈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갈등 때문에 바오로 사도가 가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원래는 로마에 있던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세례를 받고, 뭐 하나의 추정이죠. 그래서 다시 로마로 가서 공동체를 이뤘을 것이다. 그리고 유다인인데 다른 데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을 알고 그들과 합쳤을 것이다. 그런데 유다계 그리스도인 말고 이방인이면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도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같이 합쳤을 것이다, 처음에는. 그래서 처음에 유다인 공동체와 이방인 공동체가 같이 있다가 유다인 공동체가 추방당했죠. 예, 추방당했다가 나중에 다시 해제됐을 때 들어왔을 때 잘 섞이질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많은 갈등이 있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가서 갈등을 해소하고 싶었다는 것이 이제 흐름입니다. 그리고 바오로 사도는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스페인 끝까지, 그리고 로마 전체, 로마 제국 전체를 선교하고 싶어 했다. 거기에 중앙 거점이 로마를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싶어 했다. 그래서 로마인들에게 보낸 편지를 보냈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바오로는 로마에 있는 유다계 그리스도인들과 이방계 그리스도인들 사이의 갈등을 해소하려고 로마서를 썼고 또 로마로 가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58년경에 썼습니다. 어디서 썼냐? 가이오스의 집에 썼다. 16장 23절에 나온다. 58년경에 썼다.
네. 자, 구조 중에서 교의 부분, 하느님의 진노, 의화 사상, 이런 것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의로움에 관해서를 보겠습니다. 이제 의로움, 네. 하느님의 의로움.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성경 연대표를 좀 보시겠습니다. 성경 연대표 어디 갔어? 마우스가 이렇게 와서 요거를 이렇게, 네, 성경 연대표 나왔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거 다 외우셨으니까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clears throat> 자, 왼쪽에 <clears throat> 녹색으로 예언서가 쭉 있는데 예언자들이 쭉 있습니다. 엘리야, 엘리사, 아모스, 호세아, 이사야, 미카, 나훔, 스바니아, 예레미야, 바룩, 에가, 하박국, 에제키엘, 오바드야, 제2 이사야, 제3 이사야, 학가이, 즈카리야, 말라기, 요엘. 예, 엘리야, 엘리사 빼고는 다 우리가 갖고 있는 예언서, 성경 본문들을 갖고 있죠. 예언서의 핵심이 뭐냐면 하느님의 공정과 정의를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공정과 정의, 공정과 정의. 하느님은 하느님의 의로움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하느님은 의로우신데 백성들이 의로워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지켜야 된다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은 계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계약의 백성은 하느님과의 약속을 지켜야 된다. 하느님은 약속을 지킨다. 근데 계약의 백성도 계약을 지켜야 된다. 계약을 지킬 때 의롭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계약을 지킬 때 의롭다, 의롭다, 의롭다. 계약 안 지켜? 왕국 분열. 계약을 지킬 때 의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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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롭다. 안 지켜? 망했어. 계약을 지켜야만이 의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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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어. 그러니까 계속 예언자들이 백성이 의롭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자꾸 손보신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제2이사야, 제3이사야 여기서부터는 유배 이후부터는 하느님의 자비를 강조하는 거 있죠. 하느님의 구원과 자비. 너무 여기는 의로움이야. 하느님의 정의에 관해서만 쭉 내려왔고, 야, 니네들이 안 지켜서 지금 이렇게 된 거야. 하느님은 정의로운데 백성이 정의롭지 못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하다가 너무 그러면, 아니 하느님이 죄를 헤아린다면 감당할 자가 없죠. 예, 그래서 제2 이사야 여기 유배부터 하느님의 자비, 하느님의 구원에 관해서 쭉 되어 있었고, 하느님의 자비와 구원에 관한 그것이 하느님의 의로움이 약간씩 변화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역사, 하느님이 인간으로 오셨죠. 하느님 인간으로 오셨고 36년경에 바오로가 회심을 했고, 예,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편지를 쓴 것이 52, 53, 54, 56, 57, 58 요때 썼어요. 바오로 사도의 신학이. 예, 그리고 바오로 사도의 신학이 여기 요렇게 돼 있었고, 마르코 복음은 70년, 마태복음은 80년, 루카복음도 80년, 85년 이렇게 쭉 나온 거 있죠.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바오로 사도의 신학사상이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에 영향을 주고 있는 거 있죠. 그럴 때 바오로 사도의 신학사상이 어떻게 되냐면, 하느님의 정의가 하느님은 정의로운데 백성들이 정의롭지 못하다는 사상 안에서 유배 이후에 하느님의 자비와 구원에 관해서 약간 예언자들의 사상이 바뀐 거를 참고하면서 바오로 사도는 그래서 하느님이 오셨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하느님의 정의 때문에 오셨다는 거죠. 하느님의 정의로움 때문에, 하느님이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느님이 인간이 되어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 구원하기 위해서. 예. 하느님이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괄호 열고 자비와 구원 괄호 닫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의 신학사상을 쭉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이제 58년경에 로마서를 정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여기구나. 이것이 이제 하느님의 의로움, 하느님의 정의다. 하느님의 정의다. 로마서에서 하느님의 정의란 원래는 정의, justificatio, 의롭다는 것은 법률 용어예요. 법률 용어. 그래서 판사가 백성이 저기 있고 이제 백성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판사가 판결을 딱 내리는데 백성에게 백성은 의롭다. 의롭다. 그러니까는 죄가 없다. 그러니까 풀려난다. 가라. 구원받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Justificatio, 의롭다, 정의롭다 하는 것은. 그런데 바오로 사도는 왜 저 백성이 정의로운가? 하느님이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인간에 대해 오셨는데 그분을 믿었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 내용이 지금 딱 그 얘기입니다. 쭉 설명이. 예, 쭉 해서 여러분들이 받으신 자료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1번 하느님의 의로움, 정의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다.
어디 갔어? 마우스가 여기로 와서. 네. 자, 그래서 오늘 독서를 보시면, 하느님의 의로운 심판, 어저께죠, 어저께. 네, 오늘 목요일. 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하느님의 의로움이 나타났습니다. 하느님의 정의. 하느님은 정의로우시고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백성에게 의로움을 물으시는데, 그런데 하느님의 의로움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믿음을 통한 의로움이에요. 믿음을 통한 의로움. 하느님께서 당신의 정의를 세우시기 위해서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속죄 제물로 내세우셨다. 그래서 그분의 피로 이루어진 속죄는 믿음으로 이어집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정의를 보여주시려고 하느님께서 인간이 되어 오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정의, 하느님은 정의, 공정과 정의인데 하느님께서 정의, 의로움을 세우시기 위해서 구약시대에는 이렇게 했는데 이제 신약이 들어와서 하느님께서 당신의 정의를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느님은 정의로워요. 근데 백성이 정의롭지 못해. 이제 의로움을 갈라야 돼. 어떻게 할 건지. 그래서 하느님이 인간이 되어 오셔서 그래서 속죄 제물로 내오셔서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진 속죄가 믿음으로 이어지도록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하느님께서 자비와 구원을 주시기로 하셨다. 그것이 하느님의 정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은 정의고 백성들은 정의롭지 못한데, 정의롭지 못한 백성에게 의로움을 묻기 위해서, 죄를 묻기 위해서, 이제 해야 되는데, 물으면 다 이제 손봐야지, 다. 다 멸망해버리잖아. 그런데 하느님의 정의는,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의로움을 세우시는 거야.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진 속죄.
믿는 사람에게는 하느님이 다시 건진다. 그것이 하느님의 의로움이다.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신학사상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물론 그 전에 이제 십자가 신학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로마서 3장을 쭉 한번 요 독서만 한번 묵상해 보세요. 독서만 묵상해 보시고 응답성으로 오늘 시편을 같이 묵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